평생 관리가 필요한 당뇨에 좋은 음식. 현대인을 괴롭히는 세 가지 만성성인병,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입니다. 이 중에서 당뇨는 완치가 안 되는 병이고 합병증도 심하다고 알려져 있죠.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원인이기 때문에 당뇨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며 관리하면 일반인보다 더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평생 관리가 중요한 당뇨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금치. 뽀빠이가 사랑한 시금치. 섬유질이 풍부하고 마그네슘이 풍부해 호르몬 수치를 조절해주며 인슐린 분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트륨 함량도 낮아 당뇨병에 좋답니다. 둘째, 통곡물. 우리나라 사람들은 쌀밥이 주식입니다. 하지만 쌀은 비만을 유발하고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된답니다. 정제되지 않은 귀리, 수수, 현미와 같은 통곡물로 밥을 바꿔보세요. 셋째, 토마토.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 토마토는 당뇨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안토시아닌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당뇨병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견과류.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는 비타민, 단백질 등의 영양분이 가득합니다. 하루 한 줌씩 먹어주면 당뇨병은 물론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 고혈압, 고지혈증에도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 버섯. 단백질, 아미노산, 무기질, 비타민, 베타글루칸 등이 풍부한 버섯은 당뇨병에 좋은 식품이랍니다. 버섯 중에서도 꽃송이버섯에 가장 많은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당뇨에 좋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한다는 마음이 중요하고 장거리 레이스와도 같습니다. 식습관으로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한 식단을 지키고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완치할 순 없지만 누구보다 건강한 삶을 지켜갈 수는 있는 질환인 당뇨병. 오늘도 좋은 음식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